엄마, 할아버지 언제 쫓아낼 거야? 그 문장은 밤 11시 거실에서 시작되어 내 귀에 들어왔다. 나는 서재에서 붓을 내려놓았다. 손끝이 떨렸다. 나는 75이었다. 그 말 한 줄이 내 남은 생을 둘로 가르는 칼이 됐다. 조용히 말해. 유럽 다녀오고 바로 처리해야지. 며느리의 낮고 차가운 목소리. 30억짜리 집이 우리 손에 들어오면 라는 손자의 속삭임. 나는 숨을 길게 들이마셨다. 감정은 뜨거웠지만 머리는 차갑게 식었다. 오늘은 기록하자. 내일은 준비하자. 나는 공책을 펼쳤다. 사실 일지, 날짜, 시간, 들은 문장, 내 상태 한 줄씩 적었다. 아침이 되었다. 아버님, 요즘 깜빡하시죠? 며느리의 말. 어제도 같은 말 3번 하셨어요. 아들의 맞장구. 나는 짧게 대답했다. 멀쩡하다. 밥을 씹는 소리만 컸다. 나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물을 한 모금 마셨다. 속이 뜨겁게 타들어갔다. 그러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오늘은 기록한다. 엘리베이터에서 이웃의 목소리가 들렸다. 시아버님이 가스를 끄는 걸 자주 잊으신대요. 나는 평생 가스를 잊은 적이 없다. 거짓말이 입에서 입으로 옮겨 붙는다. 나는 메모에 추가했다. 엘리베이터 10시 12분. 거짓 진술 목격. 감정은 기록하지 않는다. 사실만 적는다. 밤이 되었다. 며느리 방 앞을 지나가다 문틈을 보았다. 침대 위에 노트가 펼쳐져 있었다. 시아버지 치매 증상 관찰 일지. 7월 10일 같은 질문 4번. 7월 10일 길 이름. 7월 12 날짜 혼동. 모두 거짓이었다. 옆에는 요양원 책자. 효사랑 210, 평안 230, 희망 250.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제일 싼 곳으로. 오래 계시진 않을 듯 나는 문턱에 선 채로 호흡을 고르게 했다. 분노는 기록으로 바꾼다. 감정은 나중이다. 나는 네 줄을 공책 첫 장에 썼다. 하나, 증거가 먼저. 둘, 법과 제도는 도구. 셋, 돈의 길을 바꿔라. 넷, 떠날 주소를 먼저 만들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누구에게도 설명하지 않는다. 설명은 설득이 되고 설득은 틈이 된다. 다음 날 병원에 갔다. 접수대의 눈빛이 내 얼굴을 스캔했다. 몇 살이세요? 75입니다. 오늘은 몇 년, 몇 월, 며칠입니까?
2023년 10월 23일 금요일입니다. 한국의 수도는 어딥니까? 서울입니다. 100에서 7을 계속 빼보세요. 100, 93, 86, 79, 72. 의사의 눈썹이 조금 올라갔다. 인지기능은 정상이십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진료실을 나가기 전 바닥에 작은 쪽지를 떨어뜨렸다. 가족이 거짓으로 치매를 만들려 합니다. 도와주세요. 발끝으로 살짝 밀었다. 의사의 발이 멈췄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와 나는 식탁 위 핸드폰 화면에 뜬 미리 보기를 보았다. 요양원 세 곳 비교표 보낼게. 병원 갈 때 서류 챙겨. 증상 일관되게 말해. 앞뒤 안 맞으면 안 돼. 나는 공책에 적었다. 메시지 내용 요지, 시각, 보낸 이. 스크린샷을 찍고 인쇄했다. 종이는 잊지 않는다. 밤이 깊어질수록 계획은 선명해졌다. 계좌를 나눈다. 연금 수령 계좌를 바꾼다. 예금을 분산한다. 새 주소를 구한다. 이사 일정을 잡는다. 부동산에 전화한다. 나는 오랜 제자에게 연락했다. 도곡동 그 집 팔아야겠다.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시세대로 장은 빠르게. 오늘 접수, 내일 매물, 이번 주 계약. 도장과 신분증, 등기부, 위임장, 인감증명서. 서류 목록을 체크박스로 만들었다. 빈칸 하나 없이 채웠다. 유럽 여행 소식이 들어왔다. 엄마가 패키지 남은 자리 준대 열흘. 아들은 말했다. 아버지는 괜찮으시겠지. 나는 속으로 대답했다. 괜찮다. 아주 좋다. 너희가 떠나는 동안 나는 주인으로서 내 권리를 행사한다. 설명 없이, 절차대로, 조용히. 출국 당일 아침 나는 문 앞에서 미소로 배웅했다. 조심히 다녀와라. 손자는 선물을 약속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문이 닫히고 엘리베이터가 내려가고 복도가 조용해지자 나는 핸드폰을 꺼내 부동산에 전화를 걸었다. 시작하자. 오후 1시 중개인의 목소리가 떨렸다. 성사됐습니다. 현금 매수, 월요일 소유권 이전 가능. 나는 짧게 대답했다. 좋다. 이사 트럭이 왔다. 필요한 것만 챙겼다. 오래된 찻잔 2개, 아내의 사진 한 장, 서예붓 한 꾸러미, 공책 2권, 얇은 침구. 빈방이 금세 텅 비었다.
벽에 햇살이 기울었다가 미끄러졌다. 나는 빈 거실 가운데 서서 한 번만 둘러봤다. 고맙다. 잘 있었다. 이제 나를 떠나라. 관리사무소에 들렀다. 전출합니다. 아드님이 찾으시면 모른다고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개인정보는 지켜드리죠. 이웃들에게 인사했다. 김 여사, 이 여사, 박 여사, 최 여사. 나는 담담히 사실만 전했다. 거짓 관찰일지, 이웃 증언 강요, 요양원 가격표. 모두의 눈빛이 단단해졌다. 잘하셨어요. 그 말 한마디가 내 어깨를 가볍게 했다. 월요일 등기소. 도장 소리, 종이 넘어가는 소리, 등기 접수번호, 전산 처리 완료, 소유권 이전. 끝. 나는 영수증을 접어 지갑에 넣었다. 주머니가 가벼웠다. 가벼움은 두려움의 반대였다. 두려움은 설명을 원한다. 그러나 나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는다. 화요일 재진료. 의사가 내 쪽지를 보았다고 했다. 정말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스스로를 지키신 겁니다. 나는 그 말의 온도를 기억했다. 온도가 높은 말은 많다. 그러나 필요한 건 온도가 같은 말이다. 내가 나를 지킬 수 있다는 확신과 딱 맞는 온도. 밤 11시 전화가 울렸다. 비행기는 제 시간에 돌아왔다. 아들의 목소리가 떨렸다. 아버지, 집이 다른 사람이 살아요. 나는 차분히 말했다. 팔았다. 내 이름으로, 내 절차로, 왜 상의도 없이. 며느리의 외침. 내 집이었다. 짧게 말했다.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울먹임. 나는 한 문장을 또렷하게 올렸다. 너희가 속삭인 문장 다 들었다. 엄마, 할아버지 언제 쫓아낼 거야? 전화기 너머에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나는 마지막으로 덧붙였다. 나는 치매가 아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후견인은 나라서 더 이상 회의도 상의도 필요 없다. 그날 밤 그들은 근처 모텔에서 잤다고 했다. 다음 날 회사에 소문이 퍼졌다고 했다. 효자 마케팅으로 칭찬받던 얼굴이 굳어졌다고 했다.
동네도 알게 됐다고 했다. 누군가는 나를 비난했다. 더 많은 누군가는 내 등을 가볍게 두드렸다. 잘하셨어요. 그 말이 여러 입을 건너서 내게 돌아왔다. 나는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남의 입은 내 인생의 등기권자가 아니다. 내 인생의 등기는 내 손의 도장으로 찍는다. 수원의 작은 집은 조용했다. 창문이 낮아 햇살이 바닥 가까이로 들어왔다. 나는 장보기 메모를 적었다. 두부, 미나리, 우유, 내가 좋아하는 과자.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는 장보기. 오늘은 미나리 전을 부쳐 먹을 생각을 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작은 반죽을 떠넣고 노릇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 나는 그 시간의 소리를 사랑한다. 치지직 라는 소리. 기다림을 먹는 맛. 공원 벤치에 앉아 사람들을 보았다. 비슷한 나이에 이웃이 손을 흔들었다. 철수 씨, 잘하셨어요. 이제야 자유예요. 나는 웃었다. 맞아요. 이제야 사는 기분이에요. 내 얼굴에는 방금 구운 전의 온도와 비슷한 온기가 있었다. 가끔 아들이 전화를 했다. 죄송하다고, 마지막 기회를 달라고. 나는 조용히 말했다. 배운 대로 살아라. 법을 배웠다면 법의 바깥에서 누군가의 존엄을 흔들지 말아라. 잠시 침묵이 흐르고 통화는 끊겼다. 며느리의 번호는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딸은 가끔 안부를 물었다. 나는 부드럽게 대답했다. 넌 몰랐으니 괜찮다. 아직은 만나지 말자. 시간이 필요하다. 시간은 우리 편일 때가 있다. 서두르지 않는다. 나는 공책 마지막 장을 펼쳤다. 처음 네 줄 아래에 다섯 번째 줄을 더 적었다. 떠난 뒤에야 보이는 것들이 있다. 떠나야 보이는 사람, 떠나야 보이는 방, 떠나야 보이는 나. 나는 공책을 덮었다. 책장에 꽂은 뒤 창문을 열었다. 저녁 바람이 커튼을 살짝 들어 올렸다. 커튼 아래로 햇살의 잔장이 흘렀다. 그 빛은 조용하고 따뜻했다. 나는 생각했다. 노년은 약함이 아니다. 정리할 힘이고 선택할 권리다. 자리를 빼앗기고 있는가? 다시 앉아라. 그 자리는 당신 것이다. 감정보다 증거, 두려움보다 절차, 변명보다 이동, 충돌보다 이주, 그리고 무엇보다 나. 나는 의자를 벽 쪽으로 조금 밀었다. 등받이가 창문을 등지지 않게 방향을 바꾸었다.
바람이 정면으로 들어왔다. 나는 의자에 앉았다. 자리는 편안했고 나는 나였다. 오늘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밤을 지켜준다면 마음속 어딘가에 작은 등 하나를 켜 두시길 바란다. 누군가가 당신의 자리를 빼앗으려 할 때 먼저 등을 켜라. 밝으면 속삭임은 숨지 못한다. 나는 조용히 불을 끄고 잠을 청했다. 그리고 오래간만에 꿈없이 깊이 잤다.